전, 저는 지금 좌우지간에 저쪽에서 그 일어나는 일은 해괴망측한 일이라고 봐요. 아니, 어떻게 자기 당에서 경선을 해가지고 후보가 내일 결정되는데 또 밖에서 저 무소속으로 또 더군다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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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어떻게 정당에서 국민의힘 해체해야 돼요, 저러려면. 그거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. 그, 그리고 예. 저 한덕수 지금 한대행이 저는 자기 의지로 출마한 건 아니라고 봐요. 예를 들어 그 옛날에 무슨 고건 전 총리나 반기문 총장 같은 경우는 그 시절에 압도했잖아요. 그 지지율이라는 게 누가 와도 안, 뭐 그동안 몇 번 조사해봐야 뭐 도토리 키재기에서 조금 높, 높은, 근데 저 높은 것도요, 막상 출마해서 이제 검증이 시작되면은 아마 지금 나와 있는 그, 그, 그동안 경선했던 후보들보다 지지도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뭐 이런저런 또 이 정치판에 처음 뛰어들어서 이, 이 큰 선거를 치르려고 그러면 이런저런 게 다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.
네. 예.